여기서 뭐 하냐?
어? 제발, 제발, 제발 뽑혀라. 뽑혀라, 제발. 제발 뽑혀라. 가자, 가자. 제발, 제발. 어? 이게 뭐야? 이게 뭐지? 뭐야 이게? 뭐래?
안 하고 할까요? 전으로 할까요?
자, 안녕하세요, 맷뚜입니다. 자, 오늘은요, 포항의 명소죠. 명소 중에 한 곳인 연오랑세오녀 테마파크에 왔습니다. 자, 함께 보시죠. 기가 막히시죠? 바닷가와 함께, 네? 이 풍경 보면서 오늘도 역시 저랑 물회 한 그릇 하러 가보시죠. 자, 맷뚜와 함께 가시죠. 자, 안녕하세요, 맷뚜입니다. 자, 오늘은요, 포항의 유명 관광지, 유명 명소 중 한 곳이죠. 자, 연오랑세오녀 테마파크에 나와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저쪽에는 바다가 펼쳐져 있고요. 바다 너머에는 자, 포항제철 공장도 <laughs> 보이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물회를 한번 먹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오늘 구성 보시면 똑같아요. 똑같은데 일단 야채 한 봉지 됐고요. 일단 야채 부을게요. 먼저 바로 부읍시다. 아, 야채도 점점 많아지는데 야채 이만큼이나 있어요. 야채 구성 저번에 말씀드렸죠? 똑같습니다. 자, 오늘은 특별하게 동해안의 명물이죠. 오징어, 오징어를 준비해 봤습니다. 오징어회. 기가 막힙니다. 보십시오. 아, 오징어 요거는 3마리, 3마리에요. 3마리 분량이고. 기가 막히죠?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지랄하고
예. <laughs> 자, 넣어볼게요. 바로. 옵시, 넣자. 와, 오징어 양 보십시오, 여러분들. 엄청나 많은데? 요 정도 나와 있어요. 이게, 와, 뭐 엄청 많은데? 자, 오징어를 좀 이렇게 좀 이모님이 잘 썰어 주셨네. 이런 식으로 얇게 국수처럼 좀 썰어 주셨는데 먹기에 딱 좋습니다. 아, 초장 이거 안 모자르려나? 잠깐만. 아, 저번에 하트를 그린다고 약속을 드려, 아이씨. <laughs> 자, 하트를 한번 그려. 아이씨. 네.
아, 이 초장 모자랄 것 같기도 한데.
모자르겠는데?
아니야, 안 모자랄 거예요. 자, 일단 비벼 볼게요. 비비기 전에 설탕을 조금 뿌릴 건데, 건강을 생각해서, 자, 오늘 <laughs> 흑설탕 좀 갖고 와봤는데 이게 궁합이 맞을지는 모르겠어요.
건강을 생각해서.
그래서 조금만 넣을게요. 야, 씨, 조금만.
건강을 생각하면 안 먹어야지.
그렇겠죠? 네. 근데 그래도 설탕이 빠지면 좀 맛이 없거든. 일단 조금 넣어 볼게요. 일단 비빌게요. 일단 비벼봅시다. 자, 그냥 비빌게요. 일단. 자, 이제 야채에 파묻혀서 또 오징어가 안 보이기 시작하는데, 오징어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여러분들. 자, 짜장면 비비듯이 이렇게 비벼봤습니다. 비벼봤고요. 젓가락 안 갖고 왔다고? 비닐에다 넣어줄 테니까 여기 좀 잘라. 그래서 이렇게 쪽쪽쪽 빨아. <laughs> 에이, 왜 이래요, 선수들끼리. 그렇게 먹으면 되지, 그쵸? 와, 일단 좀 덜어줄게.
아, 맛있겠다, 오징어 그래.
아, 이거 보십시오. 아, 좀 피디 양반 좀 덜어줄게요. 이거 혼자 두 분이 먹기에도 좀 많은 양이에요. 이 정도면은 2인분이라고 샀는데 두 분이 먹기에도 많은 양이에요. 자, 됐다. <laughs> 자, 피디 양반 거 덜어드렸고요. 나오는데 한번 맛을 좀 볼게요. 너무 맛있네요. 뭐 빠질 수가 없죠.
얼음 갖고 왔네?
얼음 갖고 왔습니다. 활용점점의 얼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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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얼음. 이렇게 넣고 이것도 피디 양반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laughs> 자, 물을 좀 넣고요. 물을 넣었기 때문에 초장을 조금만 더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오징어 물회는 제 컨텐츠에서 지금 처음 먹어보고 있는데, 아우, 상당히 맛있습니다. 오징어는 뭐 안전빵이죠, 어떻게 보면.
호불호가 안 갈리는 맛, 오징어는. 그쵸. 거의 호불호가 안 갈리죠. 아, 야. 어우, 야, 예, 예, 예.
얼음 넣으니까 또.
와, 얼음이 들어가야 돼, 진짜. 자, 여기다가 밥 말을게요. 밥 말았어. 과메기를 다 널고 나서야. 이거 맞나요? <laughs> 그 물회 아저씨? 네.
과메기를 다 널고 나서야 늦은 저녁 식사.
저는 과메기는 널지 않았습니다만, 지금. 기가 막힙니다. 아유, 역시 밥이 들어가야 돼. 이 이모님이 야채에 부추를 넣어주시거든요? 부추가 있어요. 부추가 있는데, 이게 너무 맛있어. 부추 들어가는 게. 오늘도 역시 비주얼은 좀 개밥입니다만은, 오징어. 보십시오. 야, 국물 봐요. 네. 이런 식으로 먹을 거예요. 아, 맛있다. 맛있겠다. 같이 함께 하시죠. 야, 오징어 살아있어. 오징어 살아있어. 진짜 맛있다. 근데 식감이 틀린다. 식감이 틀려. 지금 피디 <laughs> 저 찍느라고 못 먹고 있어요. 계속 쳐다보고 있는데 먹고 싶어갖고. 아, 근데 식감 자체도 와, 오징어 괜찮네요, 이거. 아, 진짜 맛있네요. 오늘 안 하고. 오징어가 무슨 이렇게 하는 거 맞나? 이렇게 하는 거? 이렇게? 이렇게? 하여튼 오징어가 보십시오. 이거 뭐 국수 비슷하게 면 가닥같이 이런 식으로. 기가 막힙니다. 역시 여름엔 물회입니다, 여러분들. 물회만 한 음식이 없어요, 여러분. 요거는 이제 다리 있는 오징어 다리죠. 자태. 오징어 다리 보셨어요? 자, 보여드릴까? 자. <laughs> 피디 양반 욕하는 거 아니지? <laughs> 지금. 아, 정신 놓고 먹었네. 예! 아, 알약이 빠지면 섭섭하죠. 해장에도 좋지만 술과 함께도 좋습니다, 여러분들. 자, 한잔 하시죠.
알약을 부르는 이 맛, 물회입니다. 아, 맛있네.
나도 이렇게 먹고 있지.
<clears throat> 여러분, 지금 피디 양반이 눈이 돌아갖고 그냥 앉아서 먹고 있네요. 눈이 안 돌 수가 없습니다. 오징어이기 때문에.
왜 이러는 걸까요?
근데 이렇게 쫄깃쫄깃할 수가 있나, 오징어가? 이런 식감이 나오나? 이게 세 마리거든요, 세 마리 지금. 이게 엄청 많아요, 지금.
아니, 야채 반, 오징어 반이야, 먹으니까.
제가 지금 먹는 이 양이 아마 물회집에서 물회 사 먹는다 치면 거의 한 3인분도 되겠죠? 3인분까지도? 그 정도 양이에요. 예. 아, 저 PD 양반은 진짜 제가 도로 찍어주고 싶은데 <laughs> 쭈그려 앉아갖고 지금 맛있어갖고 정신을 못 차리고 있네요. 네. 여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여러분들. 네. 바다가 막 펼쳐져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남녀노소 할 거 없이 그냥 다 어른이든 아이든 다 즐길 수 있는, 네, 그런 곳이기도 하기 때문에 여기 연오랑세오녀 테마파크 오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괜찮아요. 아까 정신 <laughs> 못 차려서 <laughs> 저 피디 한번 눈 돌아갖고 먹었거든요. 지금 아껴 먹고 있어 또. 네, 와, 대단합니다. 그 정도의 마력이 있는 오징어. 아, 오징어는 지금 제 컨텐츠에서 오징어 물회는 처음 먹는데 맛있네요, 진짜. 사실 오징어 회를 많이 좋아하지는 않는 편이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입만 벌리면 거짓말.
근데 이렇게 물회를 해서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요.
귀비라 그래서 저쪽에 뒤에 보시면은 한번 찍어줘요. 저 뒤에 보시면은 그게 있어요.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나? 뭐 이렇게 전시도 돼 있고, 뭐 이렇게, 그쵸, 전시관도 있고, 뭐 테마파크도 있고, 뭐 이렇게 돼 있거든요. 뒤에 저 건물에, 저 건물이 귀비고예요. 이름이 귀비고. 네. 비비고 아닙니다. <laughs> 귀비고. 네. 귀비고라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여기 오시면 꼭 들려서 저기 한번 보고 가세요. 네. 이렇게 얘기를 해드리고 싶네요, 갑자기.
국물도 원래 다 마시는 건가?
그럼 국물 남겨요, 그러면?
물회, 물, 니까?
얼마나 처먹는
그쵸. 이게 진국이야, 끝에. 5만 가지의, 야채와 회와 밥과 5만 가지의 집합체라고 할 수 있죠. 마지막 끝까지 이 국물. 자, 다 먹었습니다. 오늘은 연오랑세오녀 테마파크에서 물회를 한번 먹어봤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정말 좋네요. 네, 진짜 기가 막힙니다. 그러니까 시간 나실 때 꼭 들려서 여러분들도 저처럼 물회 한 그릇 하시고 시원한 경치 보시면서 즐기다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 매뚜! 아,
먹을 게 없어요.
봅시다, 뭐 있나. 어?
넌 정말 왜